제가 제 유튜브에 여름에 지미 버틀러 골든스테이트 유니폼 합성한 걸 올렸을 때 굉장히 많은 악플들이 달렸어요.
오.
<laughs> 꿈꾸네.
오.
이 미친 어그로쟁이야 뭐 이러면서
이야.
어그로쟁이야.
오.
뭐 전생에 어그로 끌다가 뭐 죽었니 뭐 조상이 죽었 <laughs> 하여튼 뭐 이상하리만큼 악플이 되게 많았어요.
네.
근데 여름부터 있었어요, 이 이야기가.
아. 네.
지미 버틀러가 내년 여름에 FA이기 때문에
오.
그렇죠.
이 이야기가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골든스테이트가 원하는 득점원이긴 하죠.
수비도 하고.
그쵸. 그 다음에 또 싸움닭의 DNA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데려오기에는 딱 좋아요.
자, 그러면은 이어서 NBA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 합니다. NBA는 한 주 사이에 판도는 어떻게 변했고 어떤 이슈들이 있던지 짚어보고 또 동서부 컨퍼런스 순위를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부 판도부터 순위표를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자, 조현일 위원이 정리를 해주시죠.
네, 동부는 클리블랜드가 15연승이 마감된 이후에도 12경기 8승 4패로 좋은 성과 내고 있고요. 보스턴 21승 5패로 2위입니다. 그리고 뉴욕과 올랜도는 승차 없이 3, 4위고 11패씩 기록하고 있는 밀워키와 마이애미가 5, 6위. 그리고 애틀란타가 상승세를 탔었는데 밀워키에게 지면서 살짝 꺾였지만 그래도 14승 13패로 승률 5할 이상입니다. 자, 아래쪽은 인디애나 시카고가 12승 15패씩 기록하고 있고 디트로이트 브루클린은 16패씩, 디트로이트가 11승, 브루클린 10승이고요. 그리고 필라델피아는 8승. 그리고 아래쪽 샬럿, 토론토, 워싱턴은 승률이 30%가 안 되는데 뭐 이 세 팀은 플레이오프나 플레인 토너먼트는 뭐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서부도 지금 짚어주시죠.
네, 서부는 오클라호마 시티가 20승 5패로 굉장히 초반에 페이스가 좋습니다.
네.
멤피스는 아직도 2위에 있습니다. 18승 9패. 그리고 휴스턴도 17승 9패로 3위. 댈러스가 17승 9패 다 같죠. 예. 그리고 덴버가 14승 10패. 그리고 피닉스, 골든스테이트, 미네소타가 똑같이 14승 11패. 그리고 LA 클리퍼스가 15승 12패. 레이커스가 14승 12패. 샌안토니오가 13승 13패. 11위까지 5할 승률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 밑에는 새크라멘토, 포틀랜드, 유타, 뉴올리언스.
와.
진짜 아직도 Wild Wild West예요.
야, 씨. 그러니까요.
웨스트는 늘 Wild Wild West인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도 뭐 서고 동조인데 그렇기 때문에 서부 컨퍼런스는 5할 승률 넘었다고 해서 안심할 게 아니죠.
네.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지난 시즌만 하더라도 휴스턴이 41승 41패였는데 <laughs> 플레이오프 진출 못했거든요.
네.
네.
휴스턴이 지난 시즌 10위였나요? 어쨌든 10위 가운데 가장 높은 승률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서부는 뭐 진짜 한 게임 지면 그냥 바로 미끄러집니다. 예.
야, 너무 빡세네요.
연패가 치명타네요.
그러니까요.
치명타죠.
네.
예.
자, 두 분이 보시기에 동부 서부 어떤 팀들이 눈길을 특히 사로잡았나요?
저는 뭐 동부 컨퍼런스에서는 최근 들어서 뭐 애틀란타, 네, 밀워키에게 지면서 컵 대회 뭐 4강 결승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이 애틀란타가 팀의 주축들이 굉장히 좋아요. 예, 트레이 영이라는 리더, 그 다음에 뭐 제일런 존슨, 또 이번에 트레이드 데려온 다이슨 데니얼스, 그리고 또 뭐 벤치에 디안드레 헌터, 오니에카 오콩우, 굉장히 팔이 길고 수비를 잘하면서 3점을 잘 쏘는 선수들 구성이 돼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애틀란타는 지금 어떤 팀을 상대로도 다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스턴 원정, 클리블랜드 원정, 밀워키 원정에서 이긴 유일한 팀이에요. 예, 그래서 저는
오.
오.
애틀란타의 비상을 한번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네.
네.
오.
정지욱 기자는요?
저는 동부 컨퍼런스에서는 밀워키를 좀 주목하고 싶어요.
음,
네, 사실 밀워키가 제가 출연했을 때 보스턴을 만났을 때 이 강팀인지 아닌지를 가늠할 수 있을 거다라고 했는데 보스턴에게 그때 지긴 했지만 접전을 했죠.
음. 내용은 좋았죠.
음.
그리고 지금 밀워키가 14승 11패인데 사실 이거 5할 승률을 넘어온 게 play-in 토너먼트 게임에서 이기면서 지금
그죠. 컵
어.
올라온 거잖아요. 네, 컵대회에서 올라오면서.
대회에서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이거 보면서 아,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 저력이 확실히 우승 후보 예전에 우승했던 팀으로서의
음.
그쵸.
저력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 그 다음에 좀 제가 밀워키 경기 보면서 눈에 띄는 거는 데미안 릴라드의 어시스트가 갑자기 많아졌습니다.
음,
음.
예전에는 릴라드가 그냥 쏘겠네 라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은 릴라드에게서 나가는 패스가 굉장히 많아지면서 더불어 밀워키의 다른 옵션들이 좀 살아나는 느낌이
네.
음.
있어요. 그래서 밀워키에 좀 주목을 해보고 싶습니다.
오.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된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반면에 서부는요?
서부는 뭐 인기팀인 골든스테이트 레이커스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고 저는 멤피스를 한번 주목했으면 좋겠어요.
네.
예, 멤피스가 18승 9패 지금 어느덧 2위이고 그리고 여전히 멤피스는 30분 이상 뛰는 선수가 없습니다.
음.
어,
예, 자모란트도 철저하게 관리해주고 있고
음.
공산농구군요.
맞아요.
네.
완전히 공산농구를 하고 있는데 데스먼드 베인이라는 선수가 굉장히 부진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팀의 일단 수비 시스템 자체가 워낙 좋고 예, 그리고 자렌 잭슨 주니어 같은 선수들이 또 껍질을 깨고 나왔습니다.
근데도, 네.
그래서 이 팀은 항상 그동안 좀 건방지다, 오만하다.
네.
네.
음.
그 다음에 자모란트의 그 총질, 그러니까 부정적인 뉴스가 더 많았어요.
총질.
네.
근데 모란트도 어느덧 뭐 성숙한 선수로 돌아왔고
성수까지는 <laughs> 너무 그쵸.
총을 안 꺼내는 선수로 돌아왔고, 예, 맞아요.
곧 병을 고쳤다.
예, 병을 고친 선수로 예, 질환을 고쳐서 돌아왔고 그리고 이 멤버가 굉장히 젊은데 주축들은 벌써 3, 4년째 호흡을 맞추고 있어요.
예. 질환이 있었는데 좀 고쳤다. 예. 예.
예, 그래서
어,
음.
멤피스가 자모란트가 총질하기 전부터 2년 연속 2번 시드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이 선수들이 짬밥이 차고 그 다음에 성숙하진 않았지만 어쨌든 질환을 고쳐서 온
음.
어,
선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플레이오프까지 갔을 때 멤피스를 만나는 건 굉장히 다른 팀들의 고역일 것이다.
네.
어,
예, 저는 멤피스를 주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
음.
네.
알겠습니다. 정 기자님은요?
저는 그 덴버 너게츠를 좀 눈여겨보고 싶은데요.
네네.
요키치가 그렇게까지 하고 있는데 이거 뭐 겨우겨우 이기는 수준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과연 언제 경기력 살아날 수 있어요? 조현일 위원님?
음.
저말 머레이가 뭐 이렇게 하면 사실은 덴버는 딱 일라 딱이죠.
네. 아, 그죠.
예.
음.
근데 사실 그럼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 때 진 게 약간 그것도 이제 내리막으로 가는 건가 싶은데 경기력 자체가 예전에는 요키치를 통해서 파생되는 구석이 굉장히 많은 느낌이었는데 최근 경기를 보면은 그냥 요키치가 멱살 잡고 억지로 끌고 가는,
네.
음.
오늘 특히 오늘도 새크라멘토에 요키치가 트리플 더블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점 차로 겨우 이겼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과연 이 덴버는 언제까지 요키치 몰빵을
네.
음.
할 것인가. 그래서 그 부분에서 좀 궁금해서 덴버를 좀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덴버는 그때 저희가 지난 시간에 말씀하셨나요? 이대로라면은 그냥 이제 이 성적이 이제 더 이상 다 나오지 않을 것이다.
음,
예, 5위권 안에도 쉽지 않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셨던 것 같은데 결국에 요키치 원맨 팀으로는 네.
그쵸. 왜냐면 이 옵션이 지금 자말 머레이가 올해 여름에 200밀, 예, 200밀에 계약을 했잖아요.
그럼요. 음, 네,
근데 200밀을 계약한 선수인데 올스타도 없고 올 NBA 팀에 한 번도 안 뽑힌 선수가 200밀을 받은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면 그 대열에 들어서기 위해서 더 잘해야 되는 게 인지상정인데 지금 이 친구 뛰는 거 보면은 한 은퇴 한 2, 3년 남은 선수처럼 지금 뛰고 있거든요.
그쵸. 네. 배불렀나요? 어,
워낙 무릎이 원래 안 좋았기도
음.
네네, 원래 안 좋았죠.
하지만 파리 올림픽에서도 진짜 플레이가 거의 그냥 팔이 꼬이는 플레이였어요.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전혀 못하고 있다 보니까 <laughs> 정지욱 편집장 이야기대로 그냥 요키치가 북치고 장구치고 꽹과리치고 상모 돌리고 그냥 브레이크 댄스 추고 있어요.
음.
근데 이런 팀의 한계는 결국 시즌 마지막에 퍼지면서 이제
네. 퍼지죠.
그렇죠.
네.
자연스럽게 승률도 그냥 떨어지는 거죠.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의 팬이 많은 골든스테이트와 LA 레이커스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자, LA 레이커스는 손대범 기자의 예측이 정확하게 들어맞고 있습니다.
네. 네.
시즌 한 10위 정도로 예측한다고 저희 NBA 개막전에 얘기했거든요.
네.
딱 지금 정확하게 10위까지 내려왔어요.
그렇군요.
예.
안 좋죠.
<laughs> 네.
일단은 팀이 너무 다이나믹하지 못해요.
음.
그리고 요즘에는 항상 3점과 수비가 되는 윙. 그러니까 윙은 ball handler보다 키가 크잖아요.
네.
근데 2m 전후에 윙이 없어요, 이 팀은.
네.
근데 윙은 모든 팀들이 다 데려오고 싶어 하는데 mid-season trade를 통해서라도 데려오기가 힘든 자원이 3&D 윙이거든요.
음. 음.
네.
근데 그런 자원이 없습니다. 뭐 캠 레디시는 득점 바보죠.
네.
하치무라는 머리가 나빠요.
음.
네, 그러니까 뛸 수 있는 선수가 없는 거야.
네.
네.
르브론을 대신해서 부담을 덜어주고 앤서니 데이비스가 뭐 워낙 짊어진 부담이 크다 보니까 그런 짐을 덜어줄 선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레이커스는 그냥 5할 승률 정도에 급급하다가 시즌 접지 않을까 합니다.
음. 음. 레이커스는 지금 거의 요키치를 반으로 잘라서 하는 농구 아닌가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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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앤서니하고 르브론으로, 예,
네.
맞아요.
반으로 잘라서 하는 농구잖아요.
그러니까 르브론과 앤서니 데이비스를 제외하면 경쟁력이 있는 선수 자체가 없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손대범 위원이 그렇게 사실 예상을 했던 거고. 네.
네. 알겠습니다.
팍슨 5201님이 어제 댈러스 골스는 너무 재밌었어요 말씀하셨는데 골스도 요새 말이 많잖아요.
어,
이슈가 있던데.
뭐 트레이드죠. 네, 데니스 슈로더를 영입을 했는데 우선은 디앤서니 멜튼이라는 좋은 선수를 데려왔지만 시즌 아웃
예.
음.
됐죠.
네.
네, ACL로.
네.
근데 이 선수를 매물로 2라운드 픽 2장을 더 주고 데려왔기 때문에 전력 보강 요인이 된 거죠.
네.
또 슈로더는 올 시즌에 브루클린 네츠에서 정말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거든요.
음.
네. 그렇죠.
커리어 하이 득점은 아니지만 완전히 지금 뭐 완숙미가 장난 아닙니다.
네.
네, 근데 이 선수, 그렇죠.
올림픽 때부터 잘했잖아요.
올림픽 때부터 잘했고 이 선수를 데려왔고 스티브 커 감독은 스테픈 커리의 부담을 덜기 위해서 저 친구는 사실 식스맨에서 프리 롤 줄 때 잘하거든요.
그죠? 네. 음.
음.
주전으로 올라오는 순간 약간은 좀 주접을 까는 스타일이에요.
어,
음.
근데 이 친구를 주전으로 쓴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pick and roll을 많이 시킨다고 했어요.
어, 어,
근데 골든스테이트는 pick and roll을 제일 많이 안 하는 팀인데 그렇기 때문에 커리의 부담을 딱 덜 수 있는 영입이었고 이제는 골든스테이트가 원하는 그런 득점원, 이 옵션, 뭐 지미 버틀러나 혹은
네. 음.
네.
지금 링크되어 있는 자이언 윌리엄슨 이런 선수를 데려온다면 골든스테이트는 그래도 반등할 여지가 레이커스보다는 있다.
네.
있다.
그럼요.
네, 그렇게 봅니다.
지미 버틀러 트레이드 루머는 계속해서 나오는데 이거 뭐 실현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인가요?
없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제 유튜브에 여름에 지미 버틀러 골든스테이트 유니폼 합성한 걸 올렸을 때
오.
오,
굉장히 많은 악플들이 달렸어요.
<laughs> 꿈꾸네.
어, 이야,
이 미친 어그로쟁이야 뭐 이러면서
어그로쟁이야.
어,
뭐 전생에 어그로 끌다가 뭐 죽었니 뭐 조상이 죽었 <laughs> 하여튼 뭐 이상하리만큼 악플이 되게 많았어요.
네.
근데 제가 왜 그 얘기를 하냐면 여름부터 있었어요, 이 이야기가.
아, 네.
지미 버틀러가 내년 여름에 FA이기 때문에
오.
그렇죠.
이 이야기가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골든스테이트가 원하는 득점원이긴 하죠. 왜냐하면 플레이오프에 갖다 놓으면 때려박으면서 20점 넣으니까.
그럼요. 네, 수비도 하고.
음.
그쵸. 그 다음에 또 싸움 따기 DNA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데려오기에는 딱 좋아요.
네. 음,
그리고 스테픈 커리와 나이가 한 살 차이거든요.
음,
음.
그럼 많은 분들이 아니 왜 다 늙어 빠진 버틀러를 데려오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만 나이대가 비싼 선수여야 커리 era가 끝나고 나서 팀을 재설정하는 게 편합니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샐러리 비워놓을 수 있으니까.
salary를 완전히 비워놓을 수가 있어요.
네,
오.
그리고 버틀러는 지금 무관이잖아요.
네.
네.
우승하고 싶지.
우승하고 싶은 거예요.
네.
그리고 버틀러가 2025년에 마이애미 입장에서도 그냥 걸어 나가는 것보다는
오.
그렇죠. 뭘 바꾸어 해야지.
반년 렌탈이라도 내가 뭐라도 받아오는 게,
네.
그쵸.
음, 음,
그래서 서로의 니즈가 맞기 때문에 많은 워리어스 팬들이 뭐 버틀러가 늙었다, 얘 어차피 정규 시즌 때 또 드럼 눕는다 하지만 지금 워리어스는 뭐라도 해야 됩니다.
음. 네.
음.
지금 이대로 가면 또 그냥 play-in 토너먼트 비빌대다가 레이커스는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다가 <laughs> 4월 25일에 시즌 끝나요.
네.
그러면 뭐라도 해야 된다면 버틀러 같은 선수들이 딱 맞는 거죠.
네. 네.
야, 일리가 있고 수긍이 가네요.
네. 이거 역시 전문가가 달라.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역시 전문가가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기보다는 그때 와 악플이
너무 나서 내가 드디어 옳았다.
그때 14명 정도 차단했어요.
아, 진짜요?
예, 왜냐하면 제 얼굴 갖고 뭐라고 한 사람도 있었어요.
<laughs> 아, 진짜?
어,
예.
<laughs> 얼굴에 써있대요, 어그로가.
아, 어그로가.
<laughs> 네.
<laughs>
너무 심했다 그런 거.
근데 네, 여름부터 있었던 이야기라.
그러니까 생긴 걸로 어그로 좀 그렇지.
그러니까 네.
예, 알겠습니다.
아예 얼토당토 하지 않는 그런 루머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렇죠. 예, 예.
네.
진짜 만약에 이게 좀 빨리 이루어진다면은 진짜 골스 다시 한번 바로 대망을 노려볼 직도 하네요.
그렇죠. 2월 5일이 트레이드 마감일이에요.
예.
그리고 엊그제가 12월 15일이었죠.
네.
12월 15일부터 트레이드가 가능해지는 선수가 450명 NBA 선수 가운데 87%입니다.
음.
뭐.
그러니까 연장 계약을 맺고 6개월까지는 트레이드가 안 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소속팀과 연장 계약을 맺은 선수들이.
그렇죠.
근데 12월 15일부터는 87%가 되니까 이제부터 막 모락모락 50일 남는 거잖아요.
네.
트레이드
예.
네, 그렇죠.
마감일까지. 그럼 50일 동안 각종 트레이드 루머가 생기는 거죠.
네.
오.
요때가 이제 재밌습니다.
재밌겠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